수행의 눈이 열리면 행복은 조건의 합이 아니라 존재의 비침을 보게 됩니다. 더 보탤 것도 뺄 것도 없는 자리, 본래부터 있던 자리, 본래부터 본래 성불의 자리. 너무 담담해서 너무 평범해서 우리가 그동안 잘 못 알아보고 왔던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바보붓다 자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좋은 인연입니다. 여러분은 아침에 눈 뜨면 뭐부터 하십니까? 세수하고 뭐 똥 싸고 스킨 로션 바르고, 어떤 분은 밥부터 찾고, 어떤 분은 물 한 잔 마시고, 또 어떤 분은 벌떡 일어나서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바로 이 핸드폰부터 쇼츠부터 보는 사람도 있겠죠. 소승은요, 아침에 공양을 하고 나면 꼭 핸드드립으로 내린 커피를 한 잔 마십니다. 아침에 마시는 이 커피 한 잔이 이제는 하나의 루틴이 되었고 습관이 됐어요. 커피 가는 소리, 물 끓는 소리, 종이를 얹고 물을 내릴 때 그때 올라오는 커피의 그윽한 향, 그 향이 살짝 올라오면 아, 오늘 하루가 또 이렇게 열리는구나, 시작되는구나. 살아있다는, 지금 여기 존재한다는 이 신비감, 이 존재감을 충만하게 느껴봅니다. 대개의 경우 여러분도 아마 그럴 거예요. 우리 모두는 차 한 잔을 하잖아요, 아침에. 그때 여러분 차를 바쁘게 성급하게 마시지 말고, 후다닥 마시지 말고, 짧더라도 마시는 그 순간순간에 오롯이 집중해 보세요. 그 차와 백 퍼센트 하나가 되어 보세요. 차 한 잔을 앞에 두고 그리고 가만히 바라보자 이거죠. 차와 내가 하나가 되어 보는 거예요. 생각해보면 차와 하나가 되어 존재하는 순간이 여러분 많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마음은 항시 다음 순간을 계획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차에 오롯이 집중하지 못해요. 습관적으로 그렇게 됩니다. 내일부터 이 습관을 한번 바꿔보는 거예요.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가 되어보자는 거죠. 백 퍼센트 그 존재와 하나가 됩니다. 이 선적인 지혜가 있으신 분들은 그 순간 사실은 지금 이대로 하나도 부족한 게 없다는 걸 알게 됩니다. 이 충만감, 이 존재감에는 무엇 하나 부족함이 없다는 걸 알게 됩니다. 꼭 차가 아니더라도 일상의 모든 순간들 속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 순간 대상과 하나가 될 때 그때 우리는 사실 충만해지고 행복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청소를 할 때는 청소만 해보세요. 설거지를 할 때는 설거지만 하자 이거죠. 걸을 때는 걸음에만 집중하면서 그 걸음과 하나가 됩니다. 이렇게 내 의식이 이 순간에 오롯이 현존할 때 사실은 에너지도 충전되고 본래 내 안에 내재한 고요함과 평화로움, 행복감이 나타납니다. 언제나 있었던 지복감이 나타납니다. 이것이 교회로 말하면 성령 충만이에요. 성령 충만. 성령은 하나님이 주시는 게 아니고 내 안에 본래 있는 하나님을, 불성을, 자성을 밖으로 끄집어내는 일입니다. 그게 평소에는 생각과 감정이 동장 철벽처럼 가로막고 있거든요. 우리는 어떤 일을 할 때 그것과 하나가 되지 못하고 지금 여기를 떠난 생각이 일어납니다. 걱정과 근심을 스스로 불러옵니다. 뭐 통장에 돈이 없는데, 아 조금 이따 시장 봐야 되는데 어쩌지? 아 공과금, 전기세, 가스비 어떻게 해결하지? 차량 보험료도 내야 되는데, 아 어제 김 과장이 한 일은 잘 해결되었나? 뭐 등등등. 물론 이런 자잘한 일상의 업무나 걱정이나 근심이 사람인 이상 없을 수가 없어요. 그걸 모른 척 하라는 게 아니에요. 그런 것들을 이 사바세계에 사는 이상은 우리가 적극적으로 해결해 나가야 됩니다. 그러나 걱정한다고 걱정이 없어집니까? 어떤 일들은 생각한다고 답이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오히려 그 문제를 한켠에 내려놓으면 어, 어느 순간 답이, 명답이 확 떠오르는 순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차를 마실 때 그 모든 걸 잠시 옆으로 내려놓고 방아착하고 그냥 지금 이 순간만 보는 겁니다. 지금 이 순간만 느껴보는 겁니다. 지금 이 순간과 하나가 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이 자리 자체는 아무 결핍이 없다는 걸, 부족함이 없다는 걸 알게 됩니다. 나의 존재성은, 여러분의 존재성은 그 어떤 것도, 그 어떤 부족함도 없습니다. 완벽해요. 부처라고 해서 더 많거나, 중생이라 해서 더 적거나, 부처라 해서 더 밝거나, 중생이라 해서 더 어리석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존재성을 먼저 깨치고 현상의 문제들을 마주하는 것과 이 존재성을 모르고 현상의 문제들을 마주하는 것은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숨쉬고 있고 앉아있고 차 한 잔 앞에 있고 듣고 보고 느끼고 있는 이 자리는 이미 충만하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옛말에 이 표현이 있어요. 신은 언제나 오늘 지금 이 순간만을 창조했는데 사람이 어제와 내일을 만들어냈다. 생각이 움직이는 순간 어제 쪽으로 가면 후회와 죄책감이 나오고 혹은 도취된 자아의식이 튀어나옵니다. 특히 어, 과거의 사장이나 기업의 회장, 은퇴한 고위 공무원이었던 사람들, 뭔가 좀 사회에서 한끝발 했다는 사람들은 내가 말이야, 나 때가 나와요, 나 때. 과거에는 뭐 어쨌는데 하면서 꼰대 마인드가 나온다는 것이죠. 내일 쪽으로 가면 뭐가 옵니까? 걱정과 근심이, 두려움과 불안감이 따라옵니다. 혹은 희망이나 기대, 목표에 묶여 지금 이 순간을 놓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 있어야 할 의식이 어제와 내일로 빼앗겨 버립니다. 하루의 일상 중에 우리 대부분은 이렇듯 과거와 미래의 마음을 뺏기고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때 그 순간, 현존, 지금 여기 있으면 우리 눈앞에서 사라져 버립니다. 그럼 우리는 뭐랑 살게 되느냐? 상상된 나와 살게 됩니다. 사람들한테 이렇게 보이고 싶은 나, 이런 걸 하면 안 되는 나, 이 정도는 돼야 되지 않을까 하는 나, 이런 이미지들 속에 허우적거리면서 지금 눈앞에 실제 삶을 놓치고 사는 거죠. 타인의 시선과 반응에 묶여서 인위적인 삶에 갇히게 됩니다. 오늘 주제가 이거예요. 행복은 어떤 감정 상태나 오고 가는 경험이 아니라 존재 그 자체다. 열반이나 해탈이나 도나 진리나 다 마찬가지예요. 그것은 오고 가는 어떤 감정의 상태나 체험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존재성 그 자체가 이미 해탈되어 있고 본래 부처고 본래 성불에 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소수에게 어, 행복이 뭡니까? 하고 묻는다면 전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차나 한잔 하십시오. 이 말이 대충 얼마 부리는 말이 아니에요. 차를 마신다는 건, 차와 하나가 된다는 건 지금 이 순간에 완전히 내려앉는 연습입니다. 컵을 손에 쥐고 따뜻함을 느끼고 향기를 맡고 입안에 퍼지는 맛을 느끼고 손끝, 입술, 혀의 촉감을 그대로 느끼는 것. 이게 다 뭐냐면 생각 이전의 세계에 머무는 거예요. 현존의 자리를 생각이나 감정에게 내어주지 않는 거죠. 그리고 차를 마실 때 그 차가 쓰든 달든 맛이 있든 없든 해석을 붙이지 말고 이 차는 맛이네 별로네 가격이 얼마나 할까 이런 생각들이 붙지 않도록 그냥 온전히 느껴지는 감각의 자리에 머뭅니다. 판단하지 않습니다. 해석하지 않습니다. 그저 그 맛과 하나가 됩니다. 쓰든 달든 그 향이 어떠하든 그것과 함께 머뭅니다. 지금 이 자리에 머무는 것이 사랑이고 여러분 자비예요. 존재에 대한 예의이기도 합니다. 저는 지금 차 한 잔을 얘기했지만 친구를 만날 때도 해당되고 애인을 만날 때도 다 해당되는 얘기예요. 운동할 때도 해당되는 얘기입니다. 꽃을 볼 때도 어떤 풍경을 마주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 손을 잡고 산책을 나갈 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은 그때 그 순간과 하나가 되어 걷나요? 오롯이 아이의 마음과 하나가 되나요? 아니면 생각, 감정에 밀려 현재 그 순간을 내어줍니까? 선이 말하는 주인공 자리를 지키는 것은 별거 아닙니다. 지금 여기 이 자리 순수한 주의 속에서 경계와 대상을 편견 없이 받아들이고 하나가 되는 것이 곧 도입니다. 우리는 도와 깨달음을 찾으러 어디 높은 산, 심산유곡의 암자에 기거하는 특별한 스승, 특별한 스님, 어떤 기인들, 혹은 뭐 쿤달리니 같은 어마어마한 체험 속으로 가려고 합니다. 그것이 도인 줄 알아요. 하지만 눈 밝은 스승들은 뭐라고 했습니까? 차나 한 잔 들게라고 말합니다. 아주 평범한 일상을 말해요. 평범한 그 일상 속에 바로 그 주인공 자리를 확인하게 합니다. 이 자리는 수행을 하거나 뭘 해야 되는 게 아니에요. 도는 찾아가는 무언가가 아니라 지금 이대로 이미 드러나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제자가 스승에게 부처가 뭐냐, 도가 뭐냐, 진리가 뭐냐 물어요. 그러자 스승이 제자의 이름을 부릅니다. 제자가 이제 스승이 부르니까 네 하고 답을 하겠죠. 그러자 스승이 바로 거기 있네. 그 자리에 있네. 그놈이네. 여러분 이해하시겠습니까? 마찬가지로 도를 찾으려는 마음을 멈추고 그냥 지금 앞에 놓인 차를 있는 그대로 마시는 것. 그게 이미 도입니다. 그게 이미 안심이고 행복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끊임없이 판단하고 설명하면서 삽니다. 이건 좋다, 저건 나쁘다. 이건 맞고 저건 틀리다. 이건 거룩한 일이고 저건 속된 일이다. 그런데 차는 어떻습니까? 차는 난 좋은 차야 라고도 하지 않고 난 나쁜 차야 라고도 하지 않습니다. 그냥 차로 있을 뿐입니다. 선사들이 차를 건넨 건 도는 이렇게 분별 이전에 이미 완전하다. 그걸 몸으로 보여준 거예요. 너는 너 자신으로 존재하라. 이미 부족함이 없다는 말입니다. 도가 뭐예요? 생각으로 일으키면 입이 어긋납니다. 차 한 잔을 마시고 느끼고 음미하는 그 모든 것이 곧 불성의 드러남이다. 불성의 작용이다. 이미 부처 속에서 부처가 부처의 사실을 행하고 있는 겁니다. 마음을 내려놓으면 이미 완전한 진리가 그대로 드러납니다. 이 현상 그대로 도가 됩니다. 우리는 자꾸 이렇게 생각합니다. 언젠간 큰 깨달음을 한 방 먹으면 그때부터 인생이 확 바뀌겠지. 백팔십 도 달라질 거야. 변할 거야. 어느 날 대단한 체험이 오면 그날부터는 내가 완전히 달라지겠지. 모든 욕망들에 초연해질 거야. 혹은 어떤 신적인 존재, 미륵이나 예수가 다시 재림해서 그분들이 오시면 나를 뭐 무릉도원으로 이끌어 가시겠지. 이런 기대와 바램과 희망으로 평범한 오늘을 준비 단계로만 취급합니다. 목표를 이루기 위한 수단으로 여깁니다. 그런데 도는 여러분 특별한 순간에만 나타나지 않습니다. 석가와 미륵이 와야만 하는 것도 아닙니다. 큰 법회, 큰 행사, 대단한 기도, 화려한 의식 이런 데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이런 신비한 특별한 비범함 여러분 다 깨부셔야 돼요. 저런 것들은 사실은 물론 뭐 좋은 긍정적인 영향도 물론 있어요. 그러나 무료함을 기본적으로 못 견뎌하는 인간들이 만든 일종의 문화라 할 수 있습니다. 심심함을 못 견디는 인간들의 속성이라 할 수 있어요. 방편이기도 하죠. 그러나 본말이 전도되면 안 된다. 도의 남북이 어디 있고 불성의 너나가 어디 있겠습니까? 절에 가야만 하고 교회에 가야만 하고 사원에 가야만 하고 혹은 절을 해야만 하고 기도를 해야만 수행이 되거나 신성한 행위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숨을 쉬고 있는 이 자리, 여러분과 제가 서로 눈을 맞추고 있는 이 시간, 혹은 친구와 사랑하는 사람과 차 한 잔 앞에 둔 이 평범한 순간에 그것이 커피든 녹차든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어, 학교 가는 어, 자식들을 위해서 도시락을 싸주는 그 시간, 어, 남편의 양말을 빨아주는 그 시간, 사랑하는 부인을 위해서 어, 퇴근, 퇴근길에 뭐 꽃을 사오는 그 마음, 심지어 똥오줌 싸는 그 시간까지도 도는 언제나 처음부터 여러분 완전하게 서 있습니다. 그래서 운문선사는 부처가 무엇이냐 하는 말에 똥친 막대기를 하신 거예요. 실상이 그래요. 여러분, 도는 언제나 이 자리에 있습니다. 해탈도 열반도 천국도 지옥도 전부 이 자리에 있는 겁니다. 우리가 다만 이 순간의 경험과 친해지질 못해서 자꾸 여기저기 두리번거리기 때문에 허전하고 부족하고 권태로운 거예요. 지금 이건 아니야. 좀 더 특별한 인생이 있어야 해. 내 기대치가 아니야. 에이, 뭐 그날이 그날 같은, 어제가 오늘 같은 반복적인 이런 평범한 일상, 무료한 날들, 어제와 오늘이 다르지 않은 날들 속에서 더 나은 삶은 무엇일까? 이렇게 생각하고 판단하고 해석하는 마음 때문에 지금 이 평범한 순간이 하찮게 느껴지는 겁니다. 맨날 벗어나고 싶은 거예요. 그냥 여러분, 이 현실을, 이 순간을 좀 껴안으면 안 됩니까? 여러분 인생 중에 한 번이라도 그 순간을 제대로 껴안아 준 적 있습니까? 여러분 지금 이대로의 존재, 있는 그대로의 나, 어떤 이유, 원인, 조건 없이 그냥 그렇게 존재하고 있는 그것을 바라보세요. 당신이 무엇을 하건 어떻게 살아왔건 항상 그대로였던 그것, 여여하였던 그 존재성을 보세요. 그것은 석가와 미륵과 동격인 그것입니다. 그것을 발견하는 것, 원래부터 있었음을 알아보는 것, 그래야 이 존재성이 언제나 편안하게 자정하는 것, 그 자체가 이미 행복입니다. 무엇을 더 바랍니까? 대상을 쫓으면 늘 갈증에 시달리게 됩니다. 우리가 붙여놓은 뭐 꼬리표 달듯이, 연등에 꼬리표 달듯이 붙여놓은 여러 가지 망상들, 비교, 욕심, 기대, 희망 이런 것들을 걷어내십시오. 그럼 어? 어라? 원래부터 여기서 빛나고 있었네? 깨닫게 됩니다. 사람들은 자기가 불행하다는 건 잘 알아차려요. 아, 나 요즘 힘들어. 불행해. 어, 그러면 듣는 사람도 너만 힘들어? 나도 힘들거든? 젠장 뭐 이렇습니다. 그러다가 어때요? 잠깐 문제가 해결되거나 원하는 걸 얻으면 뭔가 행복한 것 같아요. 기분이 좋아져요. 하지만 나는 원래 행복한 존재다 이렇게 느끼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행복을 어떤 대상, 어떤 상황에서 얻는 것으로 믿고 있기 때문이에요. 돈이 생기면 행복하고, 인정받아야 행복하고, 병이 나으면 행복하고, 누군가 나를 칭찬해주고 좋아해주면 행복하고, 혹은 나의 찌질함, 소심함, 비겁함, 온갖 인간적인 나약함과 어, 그런 모습들, 어, 부정적인 나의 어떤 모습들이 없어야, 그것들이 없어져야 비로소 완벽한 사람이 된다고 자신과 쌓아놓은 한, 그래서 내가 원하고 바라는 걸 얻어야만 행복할 수 있다고 믿는 동안 우리는 인생길 전체를 목마른 사람으로 걸어가게 됩니다. 지금 그대로 안아주세요. 무엇이 어찌 되었든 안아주는 게 필요합니다. 여러분, 좋은 느낌 중독에 빠지면 안 됩니다. 좋은 느낌과 만족을 주면 행복이라고 여기고, 어, 좋은 느낌과 기분이 떨어지면 불행이라고 단어를, 명사를 매기지 마세요. 행복을 특정한 감정 상태로 가둬버리지 말라는 거죠. 좋은 느낌, 행복을 동일시 되면은 그 순간부터 어떻게 되느냐. 더 센 자극, 더 높은 성취, 더 큰 인정, 이걸 자연스럽게 원하게 됩니다. 물론 여기까지 인간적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욕망들이 조금만 틀어지고 좌절되면 어떻습니까? 나는 왜 이것밖에 안 되지? 남들은 저렇게 사는데. 바로 여기서 이 지점에서 나는 불행한 사람이다. 불행까지는 아니더라도 불만족한 인생이다. 어, 이런 생각이 올라옵니다. 그런데 이걸 잘 보셔야 합니다. 이렇게 불행하다고 말하는 건 여러분의 본질이 아니라 여러분의 에고와 생각의 구조라는 거예요. 그 에고와 생각을 넘어 그 모든 것들의 바탕. 그래서 우리가 어느 순간 행복은 얻는 것이 아니라 원래부터 있는 것으로 알아차리게 되면 길 어딘가에 숨겨진 샘물을 찾는 게 아니라 걸어가는 길 전체가 샘터가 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럼 그 있는 것은 어디 있나? 여러분, 이 여러분이 지금 머물고 있는 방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사무실이 되든 집이 되든 어떤 공간이 되든 그 공간에는 어떤 사람은 책상도 있고 뭐 사람도 있고 의자도 있고 뭐 책도 있고 티비도 있고 냉장고도 있고 뭐 별의별 것이 많이 있겠죠. 그런데 이 모든 것을 품고 있는 건 뭡니까? 공간입니다. 공간. 공간이 있기에 이 모든 것들이, 모든 물건들은 이 공간에 의지하고 있다는 거죠. 책상, 의자, 사람, 물건들은 대상이지 않습니까? 그 대상은 시공간의 구애를 받기 때문에 무상합니다. 그러나 그것들이 생겼다가 사라져도 이것저것 물건들이 바뀌고 여러 형상들이 왔다 갔다 해도 공간은 여전합니다. 공간은 변함이 없어요. 공간은 그 무엇에도 상처 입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무엇이라 하더라도 다 공간은 받아들입니다. 물건들로 방안이 지저분해졌다고 해서 공간이 더러워지는 건 아니잖아요. 다시 말하면 우리의 참된 자리도 이와 같다. 이 공간과 같다. 생각, 감정, 기분, 어떤 상황, 어떤 관계, 이 모든 것들은 공간 안을 스쳐 지나가는 것들이다. 그러나 그것들을 비추고 품고 있는 이 자리는 늘 아무 문제가 없다. 우리가 어느 순간 아, 나는 생각이 아니라 이 공간이구나 알아차리게 되면 생각이 있든 없든 감정이 오르든 내리든 있어도 좋고 없어도 좋은 자유로움이 생깁니다. 그래서 붓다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번뇌를 다 없애야 보리가 되는 것이 아니라 번뇌가 있거나 없거나 상관없을 때 어디서든 보리심이다. 이게 본래 행복, 본래 지복이다. 어떤 인연 조건에도 묶이지 않는 원래부터 있었던 충만함이죠. 또 하나 익숙한 비유가 있습니다. 거울입니다. 여러분, 거울을 보면 어떻습니까? 거울은 예쁜 얼굴도 비추고 지친 얼굴도 비추고 분한 얼굴, 화난 얼굴도 비춥니다. 그런데 거울은 너는 예쁘니까 비춰줄게. 너는 추하고 못생겼으니까 안 비출 거야. 이렇게 가리지 않습니다.
더럽고 깨끗한 상을 안 가립니다. 부자, 가난한 사람을 따로 보지 않습니다. 텅 비어 있기 때문에 모든 만상을 차별 없이 거울은 다 담고 있습니다. 이 현존 의식 안에서 모든 상들은 계속 오고 갑니다. 행복이니 불행이니 희노애락이니 온갖 칠정 육욕들이 나타났다 사라지고 왔다가 갑니다. 그런데 오고 가지 않는 게 하나 있다는 거예요. 뭐죠? 그건 뭘까요? 비추는 능력입니다. 이 비추는 능력은 대상이 바뀌어도 바뀌지 않습니다. 상은 남아있지 않는데 비춤 자체는 늘 그 자리에 있습니다. 우리의 본성도 이와 같다. 생각은 오고 갑니다. 감정도 오고 갑니다. 모든 인연들이 오고 갑니다. 나의 몸 상태도 오고 갑니다. 그러나 그걸 알고 있는 앎, 그걸 지켜보고 있는 현존의 자리는 오고 가지 않습니다. 이 단순한 앎, 그저 비추고 있는 그것이 우리의 진짜 고향이다. 우리의 진짜 열반의 자리다. 그곳은 생도 없고 죽음도 없습니다. 그냥 이대로 이어갔습니다. 언제나 이어갔습니다. 그래서 여여심, 부동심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만이 여러분의 유일한 친구이자 안식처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행복을 어떤 기분으로 삼으면 어떻게 되느냐? 기분은 무상하기 때문에 붙잡으려 할수록 불안해집니다. 하지만 행복을 비추고 있는 자리로 살기 시작하면 거울이 드러납니다. 수행은 여러분 상을 쫓는 일이 아닙니다. 이 거울됨을 기억하는 일이다. 그것이 곧 점수의 과정이다. 돈오한 이후의 점수의 과정이다. 열반이 어디 있습니까? 어디 멀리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이 자리, 이 삶 전체를 품고 있는 현존의 바다가 이미 열반이에요. 우리가 이것을 알게 되면 행복도 불행도 번뇌도 깨달음도 같은 바다의 다른 물결일 뿐이다. 그래서 생각이 일어나도 아이고 나 왜 이런 생각을 하지? 나는 왜 이렇게 문제가 많아? 이렇게 자신을 자책하지 않습니다. 그냥 이렇게만 합니다. 아, 이런 생각이 일어나고 있구나. 아, 이런 감정이 지금 지나가고 있구나. 비추어 볼 뿐입니다. 내치지도 않고 붙잡지도 않습니다. 자, 시선을 밖으로 해봅시다. 나는 이 삶이 완벽해야 된다. 이 기대를 내려놓을 때 삶은 오히려 부족한 그대로, 불완전한 그대로 오히려 안전해진다는 거예요. 부족한 그대로, 흠이 있는 그대로, 생각과 감정이 말하는 결핍은 결핍대로 그대로 내리필하는 자각이 올 때 그게 진짜 안전이다. 에크하르트 톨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 여기에 대한 저항이 고통을 만든다. 우리가 삶을 괴롭게 만드는 건 삶 그 자체가 아니라 이렇게 되면 안 돼. 이건 없어져야 해. 이렇게 지금 이 순간을 거부하는 저항이라는 거예요. 저항.
서양의 그 스토아 철학에서도 비슷한 개념이 있어요. 아타락시아, 어, 평정이라고 얘기하는데 평정이라는 뜻입니다. 이건 조건을 완벽하게 통제해서 평온해지는 게 아니라 모든 걸 내 뜻대로 하려는 충동을 내려놓음으로써 이미 있는 평온을 어, 드러내는 길이다. 그럼 이걸 일상에서 어떻게 써먹느냐? 여기서부터가 이제 또 수행이 되죠. 어떤 감정이 확 올라올 때, 억울함이 치밀 때, 짜증날 때, 비교심이 올라올 때 자신에게 이렇게 물어보세요. 지금 나는 무엇을 더하려 하고 있는가? 지금 이대로는 부족하다는 생각은 어디서 오는가? 이 생각이 잠시 멈춰 있다면 나는 어떤가? 지금 이 순간을 저항하지 않는다면 무엇이 달라지는가? 이 질문들은 문제를 해결하라고 달려드는 게 아니라 문제가 스스로 녹을 공간을 마련해 준다는 거죠. 예를 들어봅시다. 여러분의 직장 생활을 예를, 예를 들어봅시다. 어, 회의를 하는데 누군가 내 말을 오해하고 뭐 이런 사람 꼭 있잖아요. 그러면 내 말을 뒤에서 막 나르고 그렇게 억울한 이야기가 오가고 나도 모르게 어, 뒷말이 나도는 것 같고 결국엔 그 말이 내 귀에도 들어오고 그럴 때 우리는 어, 짜증과 분노의 방어 논리를 쌓죠. 그 나를 비난했던 사람들, 나를 잘못 본 사람들, 저 사람은 맨날 왜 저래? 내가 가만히 있으면 바보가 되지? 그런데 그 순간에도 여러분 손을 배에 올리고 숨을 세 번만 깊게 쉬어보세요. 그 억울함으로, 그 억울한 감정으로 달려가지 말고 그 마음을, 그 감정을 내려놓고, 예, 스트레스가 올라왔을 때 제일 좋은 방법은 깊은 숨을 빠르게, 어, 혹은 깊게, 예, 한 세 번 정도 깊게 들이마시면서 한 번 멈추고 다시 한번 깊게 들이마시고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속으로 묻습니다. 나는 지금 무엇을 더하려고 하고 있는가? 이미 일어난 상황 위에 내가 더 붙이고 있는 이야기가 뭔지 객관적으로 바라봅니다. 그러면 달라집니다. 또 여러분이 운전하다가 운전 중인데 차가 꽉 막혔어요. 그때 이제 짜증이 올라올 수도 있잖아요. 하, 나 바빠 죽겠는데. 아이고, 운전 못하겠네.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차가 밀리지? 왜 내가 차를 몰고 나가 밀었지? 이때 해결 방법은 뭡니까? 막힘 위에 드라마를 올리지 말아야 돼. 막힘은 이미 여러분 안에서 허용된 막힘이에요. 허용된 막힘이란 뭡니까? 인연 따라 온 거라 이거 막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미 내 안에서 여러분이 허용한 막힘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사실 다른 운전자들 눈에는 나도 그 막힘의 일부잖아요. 이때 이야기를 멈추고 그냥 하늘을 한번 올려다 보십시오. 아, 길이 막혀 있구나.
그냥 이 순간 그 자리에 현존하고 계십시오. 이렇게 해도 마음이 조금씩 풀린다. 그래서 선사들은 항상 이렇게 말합니다. 구하는 마음을 쉬어라. 바라는 마음을 내려놓아라. 추구심을 내려놓아라. 그럼 추구심이 또 올라오면 어떡하느냐? 아, 추구심이 또 올라오네? 그것조차 바라보고 알아차릴 뿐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 소승이 한 모든 말들을 어, 한 줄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행복이나 열반이나 해탈이나 진리는 어떤 특별한 상태가 아니라 지금 이대로 존재하고 있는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알아보는 일이다. 있는 그대로 알아보고 있는 그 주체, 그쪽에 주의를 돌리는 일이다. 행복은 어떤 행위로 해서 얻는 결과가 아니라 무엇이 없어도 변치 않는 존재 그 자체에 충만합니다. 불안, 초조, 찌질함, 소심함, 두려움, 미움, 갈등 이런 것들이 있어서 나는 행복할 수 없다가 아니라, 혹은 돈도 없고 누구한테 인정도 못 받고 가난하고 빽이 없어서 나는 불행하다가 아니라 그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품고 있는 이 넓은 공간이 진짜 나라는 것을 알게 될 때 우리는 그때 비로소 자유로워집니다. 바다가 파도를 허용하듯이 하늘이 구름을 허용하듯이 나도 내 안에 모든 생각과 감정을 허용할 수 있게 됩니다. 수행의 눈이 열리면 행복은 조건의 합이 아니라 존재의 비침을 보게 됩니다. 더 보탤 것도 뺄 것도 없는 자리, 본래부터 있던 자리, 본래 부처, 본래 성불의 자리. 너무 담담해서 너무 평범해서 우리가 그동안 잘 못 알아보고 왔던 거예요. 그러나 그 자리를 정말 체감하기 시작하면 이보다 더 큰 존재의 축복이 없다는 걸 알게 됩니다. 무소의 성자 디오게네스도 그랬고 공자의 제자인 아내도 가난 속에서도 도의 즐거움을 잃지 않았습니다. 안빈낙도라고 하죠. 그래서 이 긴 이야기를 다시 한번 한마디로 줄이면 이겁니다. 여러분, 차나 한잔 하십시오. 지금 이대로 그 한 잔 속에서 이미 충분한 행복이 숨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